안녕하세요. 전원주택 전문 다음 카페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흔히들 유튜버 분들이나 전원주택에 관련된 상당히 많은 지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건드렸던 부분입니다. 땅을 매매를 하실 때요, 전원주택 부지를 매입을 하실 때 일반적으로 보통 보면은 이제 농림지역보다는 준농림지역을 사라, 준농림지역보다는 계획관리지역을 선호하고, 임야에서도 역시 준보전산지에서 계획관리지역을 매입을 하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고 일상적인 얘기를 하는데, 전원주택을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또 가장 지혜롭게 살 수 있는 부분들을 잘 건드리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 부분들은 어떤 부분들이냐면은 자칫 잘못하면 법을 어기라라는 말로 해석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해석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건드리지 못하는 아주 핫한 부분들을 한번 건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용도지역을 우리가 설명을 하자 보면은 농지에서는요, 농림지역이 있고 준농림지역이 있습니다. 농림지역은 농업진흥지역이 있고 농업보호구역이 있고요. 준농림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있고 생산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 그렇게 있습니다. 흔히들 먼저 준농림지역을 사셔가지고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리고 또 임야는 보전산지가 있고 준보전산지가 있습니다. 보전산지는 우리 글자 그대로 많이 보전하라는 의미에서 보전산지가 있거든요. 보전산지에는 공익용 산지가 있고 임업용 산지가 있습니다. 공익용 산지는 글자 그대로 공익을 위해서밖에 쓸 수 없다. 그러니까 국가의 어떠한 일이라든지 공원이라든지 그런 용도로 많이 쓰이겠죠. 임업용 산지는 임업인들이 임업을 위해서 쓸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어떻게 꺼려 하시는 농림지역과 보전산지에 대해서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농지에서는 농업진흥구역이 있고 농업보호구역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흔히 알고 있기를 농업진흥구역에서는 집을 못 짓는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집을 못 짓는다는 얘기를 많이 하셔요. 농업보호구역은 면적의 제한이 있으되 집을 지을 수 있는 전원주택 허가가 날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근데 농림지역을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내가 항상 유튜브 영상에서 얘기를 했듯이 법이 우리를 보호해주고 우리를 가르쳐준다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농업진흥구역은 일반적으로 관리지역에 비해서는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거든요. 관리지역에서는 굉장히 가격이, 관리지역보다는 농업진흥구역이 가격이 저렴합니다. 보통 보면은 반값 내지는 3분의 1 가격이거든요. 반값 내지는 3분의 1 가격인데 농업진흥구역에서 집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바로 집 지실 분들은 사실은 해당이 안 돼요. 해당이 안 되지만은 농업진흥구역에서 집 지을 수 있는 방법은 농민이면은 집을 지을 수 있다는 조항이 있거든요. 농민이 농업을 위해서 또 농사를 위해서 하는데 집이 없으면 안 되니까 농업진흥구역에서 농업인주택, 흔히들 여러분들이 말하는 농가주택이 아니고, 농가주택은 시골에 있는 옛날 구옥을 농가주택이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농가주택이 아니고 농업인주택이라고 있습니다. 농업인주택은 농지보전부담금이라든지 대체농지 조성비를 면제를 해주는 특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다가 집을 지으려고 하다가 보면은 농업인이 먼저 되어야 되겠죠. 농업인이 먼저 되어야 되는데 농업인이 되는 요건들은 농업에서 1년에 110만 원 이상 수입이 된다든지 또 농업을 위해서 60일 이상 종사하든지 여러 가지 조항이 있는데 그렇게 까다롭지 않는 조항이 있어요. 까다롭지 않는 조항이 있으니까 그 요구 조건만 충족시켜주면은 농업인 주택을 지을 수가 있거든요. 농업인 주택이 좋은 점은 뭡니까? 농업인 주택이 좋은 점은 결국은 1가구 2주택에서도 전혀 자유스러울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경비를 절감할 수도 있거든요. 또 부지 가격도 싸고 그러기 때문에 농업진흥지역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내가 이런 부분들을 건드린다는 건 굉장히 핫한 부분들이고 어느 누구도 잘 건드리지 않고 농업진흥지역에서는 집을 못 짓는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계셔요. 그러나 이 법을 잘 이용하고 법을 준수해서 잘 이용하고 한다면은 집을 짓는데 큰 문제가 없겠죠. 여러 가지 이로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단 조금씩 기다리고 차근차근 준비를 하면 됩니다. 이런 사항 같은 경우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개인적으로 저희 카페에 와서 질문을 하셔도 되고요. 저한테 전화를 주셔도 됩니다. 또 그리고 준농림 지역에 대해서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우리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은 전원주택을 사실 때, 전원주택 사러 오실 때 계획관리지역입니까? 생산관리지역입니까? 보존관리지역입니까? 많이 따져요. 그러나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하면은 계획관리지역이 보존관리나 생산관리에 비해서는 조금 가격이 좀 비싸거든요. 그럼 생산관리나 보존관리를 싼 지역을 사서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한다면은 생산관리나 보존관리에서는 오히려 건폐율 부담에서도 20%밖에 되질 않아요. 용적률은 똑같이 80%고요. 20%밖에 되지 않는데 그러면은 200평을 한다고 200평을 대지를 만든다고 할 때 계획관리지역은 20%에서 40%를 적용합니다. 그러면 200평 적용하면 80평을 건물을 지어야 된다는 그런 부담이 있어요. 그러나 생산관리나 보존관리는 200평을 대지로 용도 변경을 한다 하더라도 40평만 집을 지으면 되거든요. 오히려 전원주택을 지을 때 생산관리나 값이 저렴한 생산관리나 보존관리지역에 눈을 돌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 계획관리지역이 필요한 이유는 근린생활시설을 한다든지 카페나 가든 같은 거, 또한 펜션 같은 거 지으려고 한다든지 하면 계획관리가 필요하겠죠. 그렇지 않고 단순 전원주택을 지으실 때에는 계획관리지역을 굳이 선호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임야를 한번 건드려 볼까요? 임야는 준보전산지가 있고 보전산지가 있는데 역시 임야도 농지처럼 똑같습니다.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이 있어요. 그러나 굳이 여기서도 쉽게 가려고 하면은 준보전산지를 선택해야 되겠죠. 그러나 꼭 계획관리지역을 선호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가장 핫한 부분들이 뭐냐면 보전산지가 있어요. 보전산지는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그런 것을 우리가 잘 선택해 가지고 최대한대로 활용을 하다가 보면은 아주 저렴한 임야를 사가지고 내가 즐길 수 있는 전원주택 부지도 만들고 또한 여러 가지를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는 보전산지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은 전문가적인 식견이 필요하긴 한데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 가지로 많이 도움을 받으면은 굉장히 유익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즉 공익용 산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공익을 위해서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손대면 안 돼요. 보존산지 중에서 임업용 산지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임업용 산지는 내가 농업인이나 임업인이 된다면은 건축도 할 수가 있고요. 또한 관리 1가구 2주택이 전혀 자유스러운 일반 주택이 아닌 농업인 주택이 아닌 관리사도 지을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관리사 같은 경우에는 1가구 2주택에서 전혀 주택으로 들어가질 않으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로 유리한 부분들이 많이 있겠죠. 그리고 또 우리가 흔히 땅을 조금 넓게 차지해 가지고 보존산지를 넓게 차지해 가지고 관광농원을 만든다든지 여러 가지 캠핑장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좀 있어요. 단 좀 공부를 해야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아까 임업용 산지도 역시 아까 농지에서 농업진흥구역을 우리가 선택해서 저렴한 가격을 가지고 저렴하게 매입을 해가지고 농업인 주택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이듯이 임야, 즉 보전산지, 임업용 산지에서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임업용 산지에서 유리한 점은 뭐냐면은 아까 농림지역에서, 농지 농림지역에서는 농업인 주택밖에 지을 수가 없지만은 임야에서는 관광농원을 해서 내가 어떠한 임산물 판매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한 가격이 보전산지 중에서 임업용 산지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농지 준농림지역에 한 10분의 1까지도 가격이 내려가요. 가령 준농림지역 전을 10만원에 살 수 있다면은 임야를 눈 뜨고 조금 발품만 파신다면은 평당 10,000원 정도에도 매입을 할 수가 있다는 아주 굉장히 유리한 점이 있어요. 하지만은 그런 게 잘 안 되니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 여러 가지로 해야 되니까 까다로우니까 편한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전원생활을 하면서도 내가 돈을 벌 수 있고 용도를 변경을 시켜가지고 돈을 벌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할 수가 있거든요. 임업용 산지도 개발을 하면은 5년이 지나면은 관리적으로 바뀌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 길도 많이 있으니까 우리가 가장 신경을 써서 봐야 되는 이유가 결국은 전원생활도 하면서 내가 조금 노력만 하면은 수익도 생기고 또 땅의 부가가치를 굉장히 높일 수 있는 방법도 되니까, 오늘은 여기서 가볍게 이렇게 농림지역이나 보전산지 일반인들이 건드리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제가 한번 건드려 봤거든요. 일반 또 대부분의 전원주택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들을 잘 건드리지 못해요. 근데 그 부분들을 건드려 봤는데 다음에 조금 더 깊이 들어가도록 하고, 오늘의 화제는, 오늘의 키워드는 일반인들이 거의 손대지 않는 농지에서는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이나 임야에서는 보전산지 중에서 임업용 산지를 어떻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느냐, 그런 것을 따져가지고 수익도 올리고 또 전원생활을 하면서 제대로 즐길 수 있고 또한 내 땅의 부가가치도 굉장히 높일 수 있는, 그래서 전원주택을 단순 전원생활만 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로 내가 전원생활을 오래 즐길 수 있는 방법을 가볍게 타치해 봤거든요. 또 이런 문제에 대해서 혹시 조금 깊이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 전원주택 전문, 제가 운영하는 전원주택 전문 다음 카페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에 들어오셔서 보시고 또 궁금한 점 있으면 거기서 전화도 주시고 쪽지나 메일로 주셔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은 정보를 공유했으면 합니다. 오늘도 역시 여전히 유튜버로서 제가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구독자 수도 적고 그러네요. 구독하기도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